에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에 예수님께서 성령의 힘을 지니시고 갈릴레아로 돌아가시니 그분의 소문이 그 주변 모든 지방에 퍼졌다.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모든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자라신 나자렛으로 가시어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셨다. 그리고 성경을 봉독하려고 일어서시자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가 그분께 건네졌다. 그분께서는 두루마리를 펴시고 이러한 말씀이 기록된 부분을 찾으셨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니 주님의 영이 내 위에 내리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말아 시중드는 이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시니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예수님을 주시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그러자 모두 그분을 좋게 말하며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은총의 말씀에 놀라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안녕하세요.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공생활이 시작되는 어, 부분이기도 합니다. 갈릴레아에서 이 나자렛 회당에 가셔서 희년을 선포하시면서 루카복음에 의하면요, 공생활을 시작하시는데요. 그 희년 선포 내용을 한번 볼까요? 주님께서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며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고 억압받는 이들을 해방시켜 내보내며 주님의 의로, 은혜로운 해를 선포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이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는 모습이 무엇이냐? 가난한 이들에게 기쁜 소식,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신다는 거죠. 그리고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고 눈먼 이들의 눈을 다시 보게 해주시고 억압받는 이들에게 해방을 해주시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오신다. 다시 말하면 내가 가난해지지 않으면 주님께서는 나에게 복음을 선포할 게 하나도 없어지게 됩니다. 실제로 내 마음이나 영적으로 가난한 삶을 선택하지 않게 되면 하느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질 않아요. 주님 말씀보다는 세상적인 것들과 물질적인 것들에 관련된 말씀만 내 마음속에 들어오고 머릿속에 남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움직이는 힘도 기쁜 소식, 하느님에게서 오는 기쁜 소식이 아니라 돈에서 오는 기쁜 소식, 취미와 세상적인 것들에서 오는 기쁜 소식, 그 다음에 죄의 유혹에서 오는 기쁜 소식, 그게 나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또 보면요, 잡혀간 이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다고 하죠. 우리들은 죄로 인해서 하느님의 은총에서 떨어져 나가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잡혀간 사람들이 되는 거죠, 영적으로. 그리고 이 어둠과 악으로부터 억압받는 삶을 살기 시작하게 됩니다. 내가 이런 삶 안에서 주님을 찾고 하느님의 자비의 힘을 믿고 하느님께 나오는 삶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해방을 선포할, 선포하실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내가 잡혀간 사람이고 억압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 자체를 하고 있지 않고 살아가게 된다면 주님께서 내 안에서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또 눈먼 이들을 다시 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데, 우리가 두 눈이 말짱하다고 해서 정말 내가 잘 보고 있는 거냐, 이건 또 다른 문제죠. 영적으로 눈이 멀어버려 가지고 하나님에게서 오는 은총과 구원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냥 현상적인 것들만 바라보고 내가 원하는 것들만 바라보고 그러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눈먼 이들이죠. 근데 내 스스로가 영적으로 눈이 멀었다는 것을 인식하지 않고 그러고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나에게 하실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루카복음에 나오는 이 예수님의 해방을 체험한 이들, 그 다음에 주님의 자비와 용서와 기쁜 소식을 체험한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루카복음에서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해요. 주님, 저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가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를 부르셔서 교회의 반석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레위를 부르실 때도 레위는 직업이 세리였습니다. 그 레위를 부르고 식사를 하니까 죄인들과 같이 밥 먹는다고 사람들이 비난을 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이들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이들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또 죄 많은 여인이 향유를 가져와서 예수님 발 앞에서 향유를 깨뜨리고 그 눈물로 적시고 향유를 붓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이거 말고도 많은 인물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뭐냐면 주님께서 다가오셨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외면하지 않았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용서를 체험하고 하느님의 자비를 체험했고, 그래서 죄와 악이 쳐놓은 올가미로부터 해방되었고 영적으로 눈이 뜨여서 하느님 나라를 보게 된 그 신비 안으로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베드로는 예수님 만났을 때 뭐라고 했어요? 저는 죄인입니다. 스스로 인정했죠. 죄가 많은 여인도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느껴서 예수님의 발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향유를 붓고 머리로 닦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세리였던 레위도 마찬가지였죠. 내가 돈으로 죄를 저지르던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했던 거고, 그래서 예수님 곁에 머물고 싶었던 거고, 그래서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 없었던 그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또 루카복음에 나오는 또 유명한 사람 있죠. 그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선 그 다 탕진해버렸던 작은 아들. 그 아들도 어떡합니까? 결국에는 내가 아, 아버지 없으면 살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아버지께 되돌아옵니다. 그 거지꼴로 돌아오는 아들을 아버지는 달려가서 껴안고, 그리고 가장 좋은 옷과 반지와 신발을 신겨주고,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시죠. 예수님이 왜 이 비유를 들려주셨을까요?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자는 세리와 죄인들과 먹고 마시고 그들을 친구로 삼는다고 비난하니까 이 비유를 들려주신 겁니다. 예수님 오른쪽에 매달렸던 강도도 마찬가지죠. 함께 매달렸던 강도가 예수님을 저주하자 뭐라고 해요? 우리는 우리가 저지른 죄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는 게 당연하지만 이분이 무슨 죄를 저질렀냐고. 선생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렇게 청하죠. 그러자 그는 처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공통점이 뭘까요? 공통점이요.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나의 내 현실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고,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있었던 거죠.
하느님의 은총을 체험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복음 말씀에 귀를 기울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가난하게 만드십시오. 그러면 복음이 들릴 겁니다. 말씀이 왜 안 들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붙잡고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 자녀, 체면, 세상적인 것들, 정치, 뭐 이것저것 다 붙잡고 내 마음이 너무 부유하니까 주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죠. 내가 정말 하느님께서 주시는 해방과 자비와 은총을 체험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영혼의 현실성을 깨닫고 여러분들의 형, 영혼의 현실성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자비가 없으면, 용서가 없으면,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 죄와 악으로부터 해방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총을 체험하는 길이죠. 그걸 깨달으면 어떻게 해요? 고해소로 가게 되죠. 부담스럽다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절대적으로 나, 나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판공성사 때만 고해성사 보는 일은 없어지겠죠. 내 영혼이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면 주님께 와, 나와야겠죠. 이런 나의 영혼의 현실성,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가난하게 만들고 내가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아직도 영적으로 눈이 뜨이지 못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 이것을 내 마음 안에서 절실히 인정하기 시작하게 될 때 예수님께서 주시는 해방과 구원, 자비와 사랑, 은총, 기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를 해도 기도가 무미건조하다면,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도 신앙의 기쁨보다는 다른 교우들과 만나는 그 만남 안에서 얻어지는 기쁨만이 전부이고 내 영혼은 계속해서 메말라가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아직 내 영혼이, 내 마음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이 하나님이 없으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 이 현실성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영혼이 영적으로 눈이 뜨이지 않아서 영원한 생명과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셔요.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서 이루어졌다. 이미 해방의 그 말씀, 영적으로 눈이 뜨이게 해주는 그 말씀, 기쁜 소식이 전해지게 하는 이 말씀, 그래서 주님의 은혜로운 해, 자비로운 해가 시작되었다는 이 말씀이 지금 우리가 듣는 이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루어졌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이 말씀이 나에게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루카복음에 나와, 나오는 이 수많은 사람들처럼 주님 앞에 내 솔직한 모습을 인정하고 주님께 다가가고 그런 선택을 하는 게 이 말씀의 주인공이 되겠죠. 하혈하는 여인 기억나십니까? 그 여인은 어떻게 했어요? 내가 저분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구원받겠지. 그 마음으로 스스로 다가가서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대자 어떻게 됩니까? 병이 치유가 되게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말을 듣게 돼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까지 듣게 됩니다. 신앙은 여러분들 불편한 게 아닙니다. 신앙은 여유 있을 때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내가 내 삶 안에서 나를 손해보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내 영혼의 현실성을 바라보게 되면 신앙은 나에게 생명과도 같은 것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인식을 하고 하나님과 관계 맺기 시작하게 될 때 주님께서는 가난한 내 마음에 기쁜 소식을 들려주실 것이고 죄와 악으로부터 억압되어 있는 내 마음 안에 해방의 소식을 들려주실 것이고 내 눈이 영적으로 뜨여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실 것이고 내가 살아가는 삶이 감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생명으로 넘어가는 삶으로 나를 인도하고 데리고 가시게 될 겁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희년이며 우리에게 이루어질 하느님의 해방인 것이죠. 오늘 일독서 말씀도 함께 들어볼까요? 누가 나는 하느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에게서 받은 계명은 이것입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냥 외면하거나 단절하거나 안 만나거나, 이거는 복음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이 선택을 따라가게 되면 내 마음이 가난해지, 가난해지지 않을 겁니다. 내가 죄와 악으로부터 억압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인식도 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 내 눈이 영적으로 뜨이지도 않게 될 거예요. 미워하는 사람이 생기게 됐을 때 우리 힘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거나 용서하기가 힘들다면 주님께 끊임없이 내가 도움을 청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겠죠. 그리고 더 복음적인 판단은 뭐냐면 그와 화해하고 그를 용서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마음의 문을 적극적으로 열어야겠죠. 이게 하느님의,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한 이들의 삶의 질서라고 복음은 또 우리에게 알려, 아니, 일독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이 주님의 은총을 얻을 수 있을까? 오늘 독서와 복음이 아주 잘 알려주고 있죠. 가난한 사람이 되게 하는 거, 나의 영혼의 현실성을 깨끗하게 인정하는 거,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려고 또 용서하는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거. 우리가 이것들을 실천하게 될 때 하느님의 은총을 가장 빠르게 효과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구원의 말씀이 우리가 듣는 가운데 이루어지고 이루어진다는 그 예수님의 말씀 안에 담겨있는 신비를 체험할 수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겠죠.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도 희년처럼, 희년을 선포하는 나자렛 회당처럼 기쁨으로 가득 찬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숙제를 드려요. 주무시기 전에 오늘 하루가 다 지나가서 또 이 뭐를 하라고 하기가 참 애매합니다. 그래도 어, 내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성찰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기 이거를 서, 숙제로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마음이 가난한 삶을 살고 있는지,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이, 사람으로서 내가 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예수님도 필요 없고 그리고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믿음은 내 삶에 있어서 그냥 하나의 그냥 옵션, 선택, 뭐 이 정도지 내가 구원과 직결되어 있다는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나의 모습에 대해서 한번 성찰하고 필요한 은총을 하나님께 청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듣는 가운데 구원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이 너희가 듣는 가운데에서 이루어졌다. 아멘.